안녕하세요. 그림책 작가 서현입니다. 저는 원래 이제 만화를 굉장히 좋아해서 만화가가 꿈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마음속으로 만화가의 꿈을 좀 키우면서 이렇게 지내고 있었는데, 그 대학 졸업반 때 우연히 그림책을 보고서 그림책의 매력에 이제 푹 빠지게 돼가지고, 아, 그림책을 좀 공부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에 이제 그 그림책을 가르쳐주는 학교에 다녀서 이제 공부를 하고 이제 졸업작품으로 <laughs> 그림책 하나를 이제 완성을 해서 네, 작가로 데뷔하게 됐습니다. 제가 글과 그림을 함께한 책은 이제 세 권인데요. 어, 눈물바다, 커졌다, 간질간질이란 그림책을 작업을 했고요. 이제 그 세 권의 뭐 공통점이라고 하면 이제 캐릭터의 얼굴 색이 노란색인 거랑, 어, 이제 그 캐릭터가 가진 어떤 그런 에너지를 좀 발산하고 상상력을 좀 발휘하는, 그리고 좀 웃음을 자아내는 어떤 그런 표현으로 이야기를 좀 만들어 왔던 것 같아요. 첫 번째 책인 눈물바다는 저의 좀 경험담이 많이 녹아 들어가 있는 그런 이야기이고요. 이제 눈물이 많은 아이의 하루, 이제 그 아이가 하루를 겪고 나서 이제 하루 종일 그, 어, 참아왔던 슬픔을 한꺼번에 터뜨리고 이제 세상을 눈물바다에 빠뜨린다는 이야기거든요. 저도 첫 그림책이라 많이 좀 어려운 부분도 있었고 조금 서투른 어떤 그런 부분도 있었는데 저한테는 좀 굉장히 의미 있는 작업이고요. 뭔가 저의 경험담이 들어간 책이다 보니까 좀 저의 어린 시절 이런 걸 좀 많이 생각하게 됐고, 어렸을 때 이제 좀 저한테 해주는 좀 재미난, 어, 농담? 좀 즐거운 위로라는 생각으로 이제 작업을 한 책입니다. 커졌다는 이제 키가 커지고 싶은 아이에 대한 이야기이고요. 어, 사실 그 아이가 키가 굉장히 작은 아이인데 키가 커지는 것이 그 친구에게는 이제 어른이 된다는 의미이기도 해요. 키가 커지면서도 또 이제 어른이 되고 싶다는 어떤 마음을 가진 아이에 대한 이야기이고요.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책인 간질간질은 아이가 이제 머리가 간지러워서 머리를 긁었는데 그 친구의 머리카락이 떨어져서 이제 굉장히 많은 분신들을 만들어내고 그 분신들이랑 이제 세상을 돌아다니면서 좀 자기의 즐거움을 전파한다는 <laughs> 네, 그런 이야기의 책입니다.
제가 지금 열심히 마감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이제 신작은 아마 오월이나 유월쯤에 나올 것 같아요. 두 권이 세트로 될 예정이고요. 두 권 다 이제 계란 후라이가 주인공인데 조금은 다른 형식으로 다른 느낌의 이야기가 펼쳐질 예정이고요. 그래서 아마 지금 제목이 정확하게 정해져 있지는 않은데 어, 호라이라고 제목을 정할 것 같아요. 사실은 그 후라이를 그대로 쓰고 싶었는데 그게 이제 표준어는 아니고 그게 조금 비속어의 의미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차라리 여기에 나오는 계란 후라이들은 어, 실제 후라이랑은 조금 다르니까 이름을 새로 짓자라고 해서 저희가 이제 이름을 호라이라고 <laughs> 지었어요. 그래서 아마 호라이라는 제목으로 신작이 곧 네, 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정해진 기법은 없고요. 이제 어, 굉장히 다양하게 어, 그 제가 만든 그때그때 만드는 이야기에 가장 잘 어울리는 어, 재료나 기법을 좀 찾아서 사용을 하는 편이에요. 근데 제가 이제 라인을 좀 즐겨 사용을 하다 보니까 좀 다양한 라인이 나올 수 있는 재료들을 좀 찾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뭐 좀 얇은 펜, 볼펜, 뭐 연필부터 시작해서 이 콘테라든지 굉장히 다양하고 어, 좀 뭐랄까 다채로운 느낌의 선들이 나오는 재료들이잖아요. 좀 그런 거를 활용해서 이제 수작업을 하고 이제 그걸 스캔을 받아서 컴퓨터로 좀 채색을 하는 그런 기법을 좀 주로 사용을 하는 편입니다. 실은 이제 가장 큰 목표는 현재 조금 나를 좀 잘 돌봐야겠다. 그리고 건강하고 좀 성실하게 어, 삶을 살아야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건강도 좀 지키고 나를 좀 잘 돌보고 어, 일도 좀 성실하게 해서 좀 재기, 재밌는 이야기 네, 좀 많이 그리고 싶어요.